그 물을 마시자마자 사탄한테 약속한 돈을 다오. 그리고 다시는 찾아오지 마라. 그리고 쫓아보냈습니다. 조금 있다가 사단이 아홉 개의 병을 들고 또 찾아왔어요. 요번에 요거, 요거 중에 한 개를 먹으면 내가 지난번에 준 것보다 두 배를 주마. 이 사람이 또 마셨습니다. 다행히도 독이 안 들어있는 병의 물을 마셨어요. 그래서 숫자가 하나하나 줄을 때마다 그 사람에겐 돈이 쌓여갔습니다. 그 돈 때문에 풍요로움을 경험할 수 있었고 또 그 돈 때문에 타락도 했습니다. 마침내 마지막 두 개의 병이 남았어요. 사단이 두 개의 병을 갖고 찾아왔습니다. 이 둘 중에 하나만 마시면 내가 네가 원하는 것 다 해주마. 이미 돈의 맛을 본 사람, 풍요로움의 맛을 본 사람은 죽기 아니면 살기라는 심정으로 하나를 선택해서 마셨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살았을까요? 죽었을까요? 죽었으면 좋겠죠. 살았습니다. 마지막 한 방울의 물을 마신 다음에 의기양양하게 네가 내가 원하는 걸 다 달라. 그러니까 사탄이 그 마지막 독이 들어있을 것 같은 그 마지막 병의 물을 마시면서 껄껄껄 웃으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열 개의 병 중에서 독약이 들어있었던 병은 없었다. 네가 그 하나씩 마시면서 받아간 그 돈이 바로 독약이다. 이 사람은 아홉 개의 꿀이 든 그 꿀물을 마시면서 인생을 다 허비한 겁니다. 이게 우리의 인생입니다. 이 돈에 대한 문제, 이 돈에 대한 문제를 우리가 올바로 이해하지 않으면 우리 신앙에 결코 성숙되어 된, 성숙된 자리까지 갈 수가 없습니다. 본문은 바로 이 문제를 다루고 있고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을 우리들에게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제가 새벽기도 때도 말씀을 드렸어요. 영어, 영어에 항상 첫자가 대문자가 되는 게 두 가지가 있죠. 하나가 뭡니까? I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갓이라는 단어입니다. 영어의 그 영어 어, 돈을 지칭하는 머니라는 단어를 그 앞에 M자를 항상 캐피탈, 대문자로 사용하면 그 뜻은 마스터라는 뜻이랍니다. 돈이 나의 주인이라는 뜻이에요. 곧 하나님과 돈 사이에서 내 삶의 주인이 누구냐?
이 물질에 대한 올바른 성경적인 이해와 성경적인 믿음이 없이는 우리 신앙은 그저 세상적인 신앙에 머무르고 말 수 있습니다. 세네카라는 그 유명한 고대 철학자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돈은 아직까지 아무 누구도 부자로 만들지 못했다. 이 물질의 문제를 올바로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들의 신앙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예수님께서 세 가지를 거부하셨어요. 돌을 떡으로 만들려는 것, 위에서 뛰어내리라는 것, 세상의 권세를 다 준다고 하신 것, 다 거절하셨습니다. 왜일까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거든요. 물질도 기적도 이 세상의 권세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이 풍요로운 시대, 풍요로움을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들, 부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입니다. 근데 저는 이 말씀이 정말 경고로 받아들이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에 대한 초청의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이 말씀을 참다운 경고로 받아들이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초청장의 초청의 말씀이 되는 것이죠. 즉 하나님 나라의 부자들을 향한 초청의 말씀이 오늘 본문인 겁니다. 부자란 누군가요? 문자 그대로 물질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성경적인 정의의 부자란 하나님보다 더 세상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내가 가진 것을 가지고 그것을 의지해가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부자입니다. 한국에서 부자의 정의를 내린 것을 보니까 백억 이상을 가진 사람이 부자래요. 그건 세상적인 정의입니다. 성경에 뭐라고 얘기를 하나요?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어렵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왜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울까요? 주머니가 너무 두꺼워서 그렇습니까? 가진 것이 많아서 그럴까요? 해답을 성경에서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삼십 절 이하에 보면 그 유명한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비유가 나옵니다. 부자와 거지 나사로가 있었는데 죽고 난 다음에 부자는 지옥에 가 있고 거지는 천국에 가 있습니다. 그 지옥에서 천국으로 건너가는 길을 너무 깊고 넓어서 건너갈 수 없다고 되어 있어요. 그 나사로에게 내 혀에다가 좀 물 한 방울 좀 떠 물 한 방울을 갈구하고 있는, 간구하고 있는 부자의 모습을 비유적으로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 누가복음에 나오는 부자의 모습을 보시면 무슨 악한 행동을 했다거나 남을 해하했다거나 남의 돈을 착복해서 부자가 됐다라고 하는 구절은 없어요. 오히려 보면 나사로가 대문 밖에서 음식을 주워 먹는데도 그대로 내어버려 두었습니다. 부자는 그래도 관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본문의 말씀, 비유의 말씀을 보면. 그렇다면 왜 부자는, 이 누가복음에 나오는 부자는 천국에 못 들어갔을까요? 본문을 보니까 이 부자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물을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사용했다는 겁니다. 자기의 즐거움, 그리고 불쌍한 거지 나사로에게 전혀 사랑의 손길을 뻗치지 않았다는 것이 이 부자의 죄입니다. 그렇다면 부자가 왜 천국에 못 들어갈까요? 들어가기가 어려울까요? 돈이 많아서가 아닙니다. 남을 돌보는 마음이 적었다는 겁니다. 오늘 이 본문이 바로 이 사실을 지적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재물을 나를 위해서만 사용하고 누렸다는 것이 죄라는 거예요. 재물을, 위, 재물을 나를 위해서만 사용하는 것을 성경은 사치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를 죄라고 지적을 하고 있는 것을 놓치지 마세요. 많고 적음의 부자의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삼 절을 보세요. 이 사람이 어, 이 여기에 나오는 등장하는 사람이 뭘 잘못했는가? 삼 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여러분은 세상 마지막 날에도 재물을 쌓았습니다. 라고 지적을 하고 있어요. 영적인 일에 관심이 없었다는 얘기죠. 먹고 마시고 놀러 다니고 내 육적인 건강을 위해서만 내 재물을 다 사용했다는 얘기입니다. 마지막 날, 그날까지도 재물을 쌓는 일에 혈안이 되었다는 얘기예요. 바로 이것이 재물을 의지하는 어리석은 부자의 모습입니다. 이들이 쌓은 재물이 사 절 육 절에 보면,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을 보면 불의한 방법으로 쌓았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어요. 사 절에 보시면 추수한 품꾼에게 돈을 주지 않고 그 돈을 착복했다고 돼 있죠. 인색한 겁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 품삯을 당일에 주고 해진 후까지 끌지 말라. 이는 그가 빈궁함으로 마음의 품삯을 사모함이라. 두렵건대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면 죄가 네게로 돌아갈까 하노라.
일한 대가를 제때 주지 않고 그 돈을 착복한 겁니다. 그리고 오 절과 육 절 말씀에 보면 세 가지를 지적을 하는데요. 첫째는 남을 도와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난한 사람이 옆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치를 일삼고 그 돈을 나의 평안함을 위해서만 사용했고, 물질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의로운 사람까지 핍박.